젊은이들의 장기 승선 기피로 인해 국적 선원의 수급 불균형과 고령화가 진행되면서 선원 부족 문제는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현직 청년 선원들이 자신의 승선 생활과 경험을 유튜브에 올리며 선원직에 대한 매력을 알리고 있어 화제입니다. 김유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드넓은 바다 한가운데 원양어선이 만선의 기쁨을 누립니다. 그물을 가득 채운 고기들, 150kg짜리 거대한 참치가 잡히자 선원들이 신이 났습니다.
커다란 참치가 올라오는 게 흔한 일이 아니라서 다들 사진으로
직접 잡은 참치로 배에서 요리를 하고 외국인 선원들과 짓궂게 장난도 치고 깔끔한 1인 선실에선 드라마를 보며 휴식을 취합니다.
이게 원양어선 선실이라고
자신의 원양어선 생활을 고스란히 담은 항해사 김현무 씨 유튜브엔 구독자 11만 명이 넘었습니다.
힘든 일도 하고 뭐 성취감도 느끼고 이런 거를 다 종합적으로 해가지고 유튜브 영상에 담고 싶었습니다. 저도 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탈 수 있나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1등 항해사는 모든 갑판 장비에 대한 정비 담당을 한 30분 정도는 지난 밤 온 메일들 정리, 그리고 금일 파업 위험성 평가, 그리고 미팅 준비 등을 합니다.
액화천연가스 운반선을 타고 있는 5년 경력의 1등 항해사 이동현 씨는 국내에서 해외로 이직한 경험을 살려 승선 기간과 처우 등을 비교하고 해외 취업과 면접 정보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선원 일에 만족하고 자긍심도 갖고 있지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솔직한 이유는 배에서 일어나는 부당한 일들과 한국 선원들의 열악한 처우를 알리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오후에는 화물 비상 경보 시스템 테스트를 했습니다. 이런 생각은 사망사들이나 하죠.
가장 큰 목표는 한국 선원들이 얼마나 열악한 대우를 받는지 알리는 거거든요. 그거를 알리고 이거를 개선시키기 위해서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제가 타는 배와 선 타는 여러 국적의 선원들과 같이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선원이 배에서 어떤 식으로 정말 멋지게 일을 하는지.
매년 해양대학교 졸업생 800명이 배출되고 있지만 3년 안에 배를 떠나는 비율은 80% 이상. 임금과 복지 수준이 낮은 탓에 젊은 선원들이 떠나고 고령층만 남게 되면서 국적 선원 부족 문제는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도 이 씨와 김 씨와 같은 청년 선원들은 선원들의 세계를 알리고 솔직하게
입하고 조류가 나쁠 경우 조류도 없고 조금만 더 가면 저는 목적지에
또한 일에 어떤 위험성이 있는지를 평가하고 절차대로 시행되는지 검토하죠.
연봉까지 공개하며 선원직의 장점과 매력을 알리고 있습니다.
선원 직업에 대한 어떤 매력을 우리가 새롭게 좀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배를 계속 타더라도 내가 여기서 자긍심을 갖고 선원 직업에 대한 새로운 그 비전을 만들어야 되고.
최근엔 현직 선원과 해양대 재학생 10명으로 구성된 청년 선원 정책위원회가 꾸려져 장기 승선 등에 따른 문제와 처우 등 현실적인 문제를 공유했습니다. 국적 선원 문제에 대해 함께 머리를 맞대고 선원직을 알리는 홍보는 물론 청년 선원들의 시각에서 일자리 혁신을 위한 정책을 정부에 제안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김민아입니다.